안녕하세요. 오늘 분석 바로 시작해 볼게요. 혹시 운동하면서 정체기 때문에 답답했던 적 있으세요? 오늘 그 비밀을 싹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 느낌이죠. 정말 열심히 막 땀 흘리면서 운동하는데 이상하게 기록은 제자리 걸음인 것 같은 그런 기분. 다들 한 번쯤 느껴보셨을 거예요. 진짜 하루도 안 빼먹고 훈련 계획 꼬박꼬박 지키는데 어느 순간부터 성장이 딱 멈춘 것 같은 그 답답함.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마치 눈앞에 보이지 않는 벽이 떡하니 버티고 있는 것 같죠.
근데 있잖아요. 이게 여러분의 의지가 약해서나 노력이 부족해서가 절대 아니에요. 핵심은 뭐냐면 우리 몸이 따르는 시간하고 우리 마음이 느끼는 시간이 완전히, 아주 완전히 다르다는 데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파헤쳐 볼 게 바로 이 두 개의 시계입니다.
자, 그럼 이 미스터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우선 우리 몸 가장 깊숙한 곳, 그러니까 세포 안에서 아주 느리게 똑딱 똑딱 거리는 첫 번째 시계, 그 소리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몸의 시계라는 건데요. 이 시계는 우리가 빨리빨리 한다고 해서 절대 서두르지 않아요. 철저하게 생물학적인 법칙에 따라서 아주 점진적이고 꾸준하게 자기 갈 길을 갈 뿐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우리 몸의 적응 속도가 부위마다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자, 보세요. 운동 초반에 막 힘이 불끈 솟는 것 같잖아요. 그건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의 밀도가 몇 주 만에 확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건 그냥 맛보기에 불과해요. 뼈가 진짜로 단단해지는 데는 몇 달이 걸리고요. 진짜 배기 에너지 용량, 그러니까 미토콘드리아의 총 부피 자체가 커지는 데는 와, 몇 년이 걸립니다. 바로 이 어마어마한 시간 차이. 이게 우리가 정체기다라고 느끼는 진짜 이유인 거죠.
이걸 자동차에 비유하면 이해가 확 와닿으실 거예요. 우리의 심장과 폐, 그러니까 자동차의 엔진은 비교적 금방 강해져요. 출력이 막 올라가죠. 그런데 뼈나 힘줄 같은 차체는 훨씬 훨씬 느리게 적응하거든요. 자, 생각해 보세요. 엔진은 막 쌩쌩 돌아가는데 차체가 그걸 못 버텨주는 거예요. 이런 불균형이 생기니까 부상도 잦아지고 성장은 더뎌지는 겁니다.
이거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우리 몸의 힘줄을 만드는 콜라겐이라는 게 이게 교체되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반감기가 무려 이백 년일 수도 있대요. 이백 년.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진짜 진짜 어렵고 이걸 강화하는 데는 상상 이상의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그냥 몸이 변할 때까지 손 놓고 마냥 기다려야만 하는 걸까요? 아, 내 힘줄은 이백 년 걸리니까? 이러면서요? 다행히도 그건 아닙니다. 여기서 바로 두 번째 시계가 등장하거든요.
어쩌면 우리 성장을 좌우하는 진짜 중요한 시계는 세포 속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 우리 머릿속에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바로 마음의 시계 말이죠.
네, 이제 두 번째 핵심 개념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생물학적인 시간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할 수 있는 게 바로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시간 관점이라고 부르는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자기 경험을 과거, 현재, 미래 중에서 어디에 더 중점을 두고 해석하는지에 대한 일종의 경향성 같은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자신의 성장을 바라보는 렌즈 역할을 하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과거 부정적 관점을 가진 사람은 아, 난 항상 이랬어. 그때도 실패했잖아 하면서 과거의 실패에 발목이 잡혀 있어요. 반면에 미래의 긍정적 관점을 가진 사람은 똑같이 힘들어도 그래, 이 고통이 날 더 강하게 만들어 줄 거야 하면서 현재의 노력을 미래를 위한 투자로 생각합니다. 똑같은 훈련을 해도 그 경험과 결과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가 나는 거죠.
바로 여기서 핵심적인 충돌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 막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조급해하면서 시계바늘을 막 돌리려고 해요. 빨리, 더 빨리 하면서요. 하지만 우리 몸은 어때요? 그냥 묵묵히 현재의 자극에만 반응하면서 아주 느리게 자기만의 시계를 따라갈 뿐이에요. 이 엇박자, 이 불협화음이 바로 우리가 느끼는 정체기의 진짜 모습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제멋대로인 두 개의 시계를 어떻게 하면 하나로 딱 맞출 수 있을까요? 그 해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그 해답은 바로 균형 잡힌 시간 관점을 갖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과거, 현재, 미래 사이를 아주 유연하게 오가면서 지금 상황에 가장 도움이 되는 관점을 딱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정신적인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걸 훈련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삼 단계 방법이에요. 첫 번째, 미래, 긍정적 관점으로 최종 목표를 그리면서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 라는 동기부여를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두 번째, 힘들 때마다 과거, 긍정적 관점으로 내가 성공했던 경험을 떠올리는 거죠. 그래, 나 그때도 해냈잖아. 난 할 수 있는 사람이야. 하고 자신감을 꽉 채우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단단해진 마음으로 현재에 딱 집중해서 오늘 해야 할 훈련을 그냥 묵묵히 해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마음의 기술을 현실에서 뒷받침해주는 아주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훈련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이 숫자와 관련이 깊죠.
팔십 퍼센트. 과연 이 숫자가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전체 훈련의 팔십 퍼센트는 낮은 강도로, 그러니까 편안하게 해야 하는 팔십 이십 법칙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바로 몸의 느린 시계를 존중해주는 가장 실질적인 방법이거든요. 우리 몸의 뼈와 힘줄이 회복하고 적응할 충분한 시간을 주는 거죠. 이렇게 해야만 부상 없이 지치지 않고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닦이는 겁니다.
사실 이 전략은 주기화라고 하는 아주 과학적인 훈련 원칙의 핵심이기도 해요. 우리 몸의 각 시스템이 저마다 다른 적응 속도를 가지고 있다는 걸 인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훈련의 강도와 양을 체계적으로 조절하는 것, 이야말로 몸과 마음의 시계를 하나로 일치시키는 최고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을 한번 하나로 맞춰볼 시간입니다. 이걸 다 이해하고 나면 우리는 발전이라는 단어 그 자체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오늘 내용의 핵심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발전이 느린 건 당연하다. 왜? 우리 몸의 각 부품들이 서로 다른 속도로 강해지니까요. 둘째, 그 느린 과정을 어떻게 느끼는지는 전적으로 우리의 마음의 시계에 달려 있습니다. 셋째, 이 두 시계를 맞춘다는 건 결국 조급한 마음을 우리 몸의 정직한 속도에 맞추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성장이란 우리 몸과 마음이 나누는 아주 길고 인내심 있는 대화 같은 거죠.
이 인용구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죠. 성공과 실패는 객관적인 사실이 아니라 당신이 그 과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심리적 상태다. 결국 기록이 아니라 내 마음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전부라는 겁니다.
당신의 몸은 자신만의 정직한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마음은 그 길고 긴 여정에 대해 과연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건가요?